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일의 자리에서 올림이 있는 몇십 몇 더하기 몇십 몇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쪽 내용입니다. 여기 수모형이 있네요. 위쪽에는 십 모형 세 개와 일 모형 다섯 개, 아래쪽에는 십 모형 두 개와 일 모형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이것을 모두 합하면 십 모형이 다섯 개, 일 모형이 열두 개네요. 친구들, 일 모형이 열 개가 십 모형 한 개와 같다는 것 알고 있지요? 변해라, 얍! 삼십오 더하기 이십칠입니다. 오와 칠을 더해서 십이, 이는 일의 자리에다 쓰고 십은 십의 자리에 작게 일로 표현합니다. 십의 자리에 있는 삼 더하기 이를 할 때 방금 생긴 일도 함께 더해주어 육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삼십오 더하기 이십칠은 육십이와 같습니다. 그림을 보고 덧셈을 해보도록 합시다. 십 모형 네 개와 일 모형 네 개, 사십사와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일곱 개, 삼십칠의 덧셈입니다. 일 모형을 먼저 더해보면 모두 열한 개가 되겠네요. 여기에서 열 개는 십 모형 하나가 될 수 있으니 묶어줄게요. 그렇다면 십 모형은 네 개와 세 개, 그리고 새로 생긴 한 개까지 모두 여덟 개이고요. 일 모형은 한 개만 남겠네요. 즉 팔십일입니다. 식으로 표현해 볼까요? 사십사와 삼십칠에서 일의 자리끼리 더하면 사 더하기 칠에서 십일입니다. 십은 십의 자리에 일로 표현하고 일은 이렇게 써줍니다. 이제 십의 자리를 더하면 일과 사, 삼을 더해 팔, 모두 팔십일입니다. 따라서 사십사 더하기 삼십칠은 팔십일과 같습니다. 친구들, 일모형 열 개가 십모형 한 개가 되는 것처럼 덧셈식에서 일의 자리에서의 십을 십의 자리에 쓰는 것을 받아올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문제를 더 살펴볼까요? 이 번 문제입니다. 이십칠 더하기 삼십사입니다. 일의 자리에 칠과 사를 더해서 십일, 십일에서 십은 받아올림하여 십의 자리에 일로 표현을 하고 십일에 일만 일의 자리에 씁니다. 십의 자리를 더하면 받아올림된 일과 이, 삼을 더하여 육, 모두 육십일입니다. 즉, 이십칠 더하기 삼십사는 육십일과 같습니다. 십팔 더하기 육십육입니다. 세로셈으로 쓸 때는 자리를 잘 맞춰 써주어야 합니다. 일의 자리 팔 더하기 육은 십사이므로 십은 받아올림하여 일로 표현하고 사를 씁니다. 십의 자리에서 받아올림된 일과 일, 육을 더해서 팔, 모두 팔십사입니다. 따라서 십팔 더하기 육십육은 팔십사입니다. 친구들, 오늘은 받아올림이 있는 몇십 몇 더하기 몇십 몇에 대하여 공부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전에도 받아올림이 있는 덧셈에 대해 배웠었어요. 더해서 십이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으니까요. 어렵다고 느낄 때는 원리를 생각하는 것 잊지 마세요. 남은 문제 매일매일 꾸준히 푸는 것 약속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